누리바의 편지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오늘은 정선에 있는 남면 새마을 길가에 있는 마지막 남아있는 정선 돌집을 왔습니다. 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집의 주인이 있었는데 지금은 돌아가시고 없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빌으면서 생전에 같이 했던 돌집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산해낸 곳이 있을 겁니다. 아, 들어가지는 뭐 못할 것 같고요. 일단은 주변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살던 모습은 없지만은 그래도 아이고, 냉장고며 가재도구들이 조금씩 남아있네요. 아이고, 색깔에, 아이고, 부엌이었나. 아, 가죽을 달아서, 아, 이쪽은 어, 생활 공간이 적어서 어, 나중에 어, 달아서 냈네요. 예, 일종의 창고로 쓰셨던가 봅니다. 이쪽에도 예. 아, 예. 냉장고는 여기에도 어, 바로 길 옆이라 <laughs> 보존이 되면 참 음, 좋은 위치에 있는데 뒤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풀이 무성히 나서 올라가 <laughs> 좀 아, 아, 저쪽으로 예, 가야 되겠습니다. 예전에 수해 났을 때 수해민 주택이 자동차 소리가, 아이고 <laughs> 풀숲이 예, 우거져서 아, 가기가 아주 <laughs> 쉽지를 않습니다. 아, 풀숲이 아주 삼킵니다. 허리까지 풀숲이. 아, <laughs> 뱀 나올까봐. 예. 인적이 끊어지면은요, 아, 이게 바로 자연은, 예, 위치대로 그냥, 아, 저 구멍으로 나와야 되는 거야. 아이고, 하하. 아이고, 뒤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쪽은 생전에 생활 공간이 적어서, 예, 새로 아, 라이트를 켜야 되겠습니다. 아, 안 갖고 왔네. 에이, 뭐 생활 도구가 있지만은 보이지 않을 것 같고, 일단은 잠깐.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규모는 뭐 그렇게 큰 집은 아니네요. 네. 구경들 하시죠? 네. 앞에 먼산은 경관은 아주 참 좋습니다. 네. 서울도 무상하고, 아, 그 옛날 해방 직후에 육이오를 거치면서 생활의 어려움을 겪을 당시 집을 이렇게 바가에 마련하고 지붕을 하려면은 초가집을 했어야 하는데, 초가집은 또 논이 있어야 되니까요. 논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주변에 있는 자재를 이용해서 지붕을 잇고 살았습니다. 또 강이 있는 주변이라 돌을 쭉 뱃마루에다가 올려놓으시고 살았네요. 이, 이 무게만 해도 상당할 겁니다, 아마. 예. 아, 이 보존이 되면 참 좋은데. 아, 지방 구조를 보니까, 아, 여기 산 밑이라, 예, 이 지금 보시다시피 이곳에다가, 예, 물을, 예, 흐름을 다른 곳으로 돌리기 위해서 이렇게, 예, 뚝을 쌓고 또랑을 만들어서 <laughs> 건축물의 훼손을 막고, 어, 사셨네요. 아, 역시 우리 선조들은 다 지혜가 아주 넘쳐나는 그런 선조들이었습니다. 예. 다 이것도 뭐, 예, 배워서, 어르신들 배워가지고, 예, 이렇게 했겠죠. 아, 그림으로서는 참 좋은데 제가 <laughs> 직접 와서 보니까 참, 예, 소박하게, 예, 무리하지 않고, 어, 자연과 함께 어우러져서 생활터전 보금자리를 마련해서 생활하셨네요. 이게 일명, 예, 세일인데요. 예, 점판암입니다. 점판암. 점판암을 아래에서부터, 예, 겹겹이 이렇게 올려서 비가 새지 않도록 하고, 이게 특징은요, 겨울에는 따뜻하고 <laughs> 여름에는 시원하고, 예, 중간에 한참 더울 때, 예, 한 줄기 비라도 내려주면은 아주, 예, 시원한, 아이고, 여기 돌판들이, 수리형 돌판들이 아직 남아있네요. 예, 좀 공간이 협소한 관계로 간단히 좀 살펴보고 가야 되겠습니다. 아, 여기는 조명이 있어야 되는데. 아이고, 거미줄이 <laughs> 예, 사람의 인적이 끊어지니까 역시 자연은 무섭습니다. 이 회복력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이고, 요렇게 가야 되는 거 저쪽으로 가느라고 고생을 했네요. 아이고, 뭐 이사, 아이고, 마루가 <laughs> 두 사람 한, 하나 둘 셋 네 명이 앉아 있으면 아주 <laughs> 딱 맞을 만한. 아, 카렌다도 있고, 아, 카렌다는 어느 때 건지, 아, 참 집은 하나만이. 아이고, 위에 이거 지금 보셨죠? 천장에 이거 우리 말로 고무라 그럽니다. 고무. <laughs> 고무를 눌렀다, 이렇게 이야기들 하죠. 아, 하나, 둘, 셋. 아, 구조가, 아, 이 정도면은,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여섯 자 집이네요. 여섯 자. 여섯 자에서 일곱 자 되는, 아, 세 칸 겹집. 아, 사랑방이 있고, 부엌이 있고, 안방이 있고, 어, 저 움방이 저기 웃방, 예, 안에 있겠죠? 아이고, 이마, 이, 아마도, 이 집은 행정에서 좀, 음, 지자체에서 처리를 해서 보존 처리를 하면 참 좋을 듯 싶은데. 예. <laughs> 자, 저기, 예, 저 마을, 저기 둘, 넷, 다섯, 저 집들은 아주 번듯하게 <laughs> 지어서, 아마도 저 집들은 천구백칠십이 년도나 팔십이, 삼 년도 이 사이에 새로 수해를 입어가지고 새로 지은 집들이고, 여기는 그대로 보존하고 있었네요. 아이고, 차량을 대놓은데 좀 혼잡함이 있었습니다만은, 오늘 촬영은 이곳으로 하고, 이곳에 사시다 가신 어르신들, 어르신은 편안한 곳에서 고이 잠들기를 명복을 빌어봅니다. 이것으로 누리바이 편지티비가 정선에 마지막 남아있는 돌집을 기록으로 남기고 촬영을 마칠까 합니다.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고맙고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면은 생초보 유튜버에게는 큰 재산이 되겠죠. 많이 부탁합니다. 자, 감사합니다.